제가 이거 실제 가게에서 쓰던 걸 중고로 사왔어요. 아, 진짜 이제 냉기를 바로 머금어서. 오케이. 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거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3년 전에 컴퓨터를 냉장고에 넣어봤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좀 작아가지고 조금 아쉬운 결과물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나중에 이런 큰 냉동고로 한번 해보겠다 했었는데 Today's the day, 오늘 해볼 겁니다. 자, 고문당할 그래픽카드는 누구냐? 바로바로 INNO3D 지포스 RTX 4080 슈퍼입니다. 흔쾌히 사용하라고 하셨고요. 야, 이 정도 급 되니까 DLSS3, ray tracing, Reflex, 스튜디오까지 다 있네. 여기까지는 이제 게임 관련이고 스튜디오는 이제 작업 관련이에요. 자, 박스를 한번 까보면 아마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은데, 잉? 책자가 되게 많다잉. 밑에는 12V high power 어댑터, 얘는 8핀 3개를 먹고 밑쪽에 요건 뭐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하나 넣어주네요. 그리고 요게 다고요. 3팬 제품이고요. 디자인 심플합니다. 무난하죠. 두께가 얇은 게 특징인데 얘가 정확하게 딱 이 슬롯이에요. 요즘 그래픽카드들 3슬롯은 기본이고 막 3.5, 4슬롯까지도 먹잖아요. 그래서 얘가 small form factor, 그러니까 그 작은 PC build 만드시는 분들에게 사랑을 받더라고요. 당연히 backplate 메탈로 있고 여기 에어 홀도 이렇게 있고요. 히트 파이프도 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까? 자, 분해를 완료했고요. 히트 파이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무래도 이 절대적인 크기가 얇다 보니까 방열에 취약할 텐데 최대한 꼼꼼하게 넣어주기는 했습니다. 기판은 레퍼런스 기반으로 보이고요. 써멀은 에이맥 써멀로 다시 발라줄게요. 참고로 웬만하면 분해하지 마세요. 센터로 보내면 청소랑 써멀 재도포 다 해줍니다. 자, 조립이 완료됐고 한번 테스트하러 가시죠. 자, 일단 공랭 상태에서 정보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잘 켜졌고요. 작업 관리자를 보면 CPU는 AMD Ryzen 7 7800X3D, 램은 32기가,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80 슈퍼. 다 잘 잡혔고요. 야, 역시 이 게임을 빼놓을 수가 없죠. 3D 마크. 와, 683시간이나 했어? 타임 스파이 돌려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온도가 나쁘지 않네요. 60도 후반에서 70도 정도. 뭐 그렇다고 팬이 엄청 빨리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두께를 생각하면 요 정도면 괜찮은데요. 점수는 27,795점. GPU clock도 보면 2715를 꾸준히 유지를 해주고요. 이 페이지로 보면 2600대 후반으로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2700을 유지해주는 듯한 모습. 그럼 CPU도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얘는 이렇게 해서 부하만 한번 줘볼게요.
오케이, 한 3분 정도 부하를 줬을 때 피크가 83도 정도, 그리고 clock은 4.5기가 정도가 계속 유지가 되네요. 이렇게 해두고 이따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게임을 뭘 해볼까요? 50을 해볼까? 요즘 제가 제일 열심히 하는 게임인데 시간이 없어서 자주를 못했어요. 12시간. 요게 4K 모니터이기 때문에 사양이 되게 높아져요. 그래도 사양이 좀 좋은 편이니까 한번 제일 높은 걸로 해볼까? 지금 40프레임 후반대 정도. 뭐 그래도 4K 최상업인 거를 감안하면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여기다가 레이 트레이싱도 켜보자. 얘가 또 레이 트레이싱이 되게 괜찮대요. 이게 실시간으로 빛과 그림자를 연산하는 거기 때문에 뭐 빛, 물, 그림자를 보면 디테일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런 데를 잘 보시면 지금 레이 트레이싱을 켠 쪽은 지붕에 나뭇가지가 하나하나 표현되어 있고, 특히 옷이 그림자가 차이가 많이 나고요. 심지어 배경이 나무에까지 영향을 줘요. 이렇게 뜯어놓고 보면 레이 트레이싱이 꽤 큰 차이를 만들기는 해요. 그래서 같은 장소를 가더라도 약간 다른 느낌을 주게 하더라고요. 뭐 사양이 되시면 요것도 켜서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이게 4K 60Hz 모니터면 괜찮은데 요즘은 그 4K gaming 모니터도 많이 나와가지고 뭐 120, 144 프레임 정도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를 위해서 DLSS라는 게 있죠. DLSS가 뭐냐? Deep Learning Super Sampling이라고 upscaling 일종이에요. 이거 많이 보여드렸는데 4K 해상도에서 DLSS를 켜면 실제로는 그래픽카드가 QHD 해상도로 연산을 한 뒤에 4K로 upscaling 하는 거예요. 픽셀 연산 자체는 QHD로 하니까 생으로 4K로 돌리는 것보다 성능이 더 잘 나오겠죠. 그래서 결국 upscaling이기 때문에 원본보다는 아무래도 품질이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보통 옵션을 고르게 시키는데 특이하게 50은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4K 해상도 기준 가장 높은 옵션으로 하면 실제와 옆에 두고도 비교를 못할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것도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 지금 품질 균형까지는 나무의 결들이 지금 다 살아있죠. 그런데 성능이나 울트라 성능으로 가면 이 나무의 결들이 좀 사라졌어요. 이렇게 약간 뭉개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1일 단위로 수정할 수 있으니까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더 복잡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퀄리티 가장 높게 설정을 하면 현재 매우 높은 옵션이거든요. 여기서 34프레임 정도. 그래서 나는 진짜 프레임이 가장 중요하다 라고 했을 때 울트라 성능으로 하면 프레임이 82, 60 이상을 가볍게 찍어버립니다. 이렇게 입맛에 따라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너무 어렵다. 얘는 그 초반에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난이도가 너무 높아. 그래도 전반적으로 뭐 확실히 그래픽이나 이런 거는 뭐 잘 만들긴 했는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 GPU 98%, 99% 쓰고 있고 clock은 2715메가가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온도는 60도 초반에서 중반 정도. 아까 3D 마크에서도 그렇고 2715가 이제 주력으로 나오는 clock인 것 같아요. 야씨, 야씨, 야, 아우 씨, 아우 진짜. 아, 자꾸 순간이동을 해.
자, 아이씨, 겨우 잡았다. 와. <laughs> 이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프레임을 추가로 더 올릴 수 있어요. 지금 80프레임 후반 정도 나오잖아요. 얘가 DLSS3가 되면서 frame generation, 한국어로 프레임 생성이라는 기능이 추가됐는데 얘는 그냥 이제 딸깍 on만 하면 되고, 얘까지 한번 켜보면 아까 80 후반이던 게 120까지 올라갔죠. 한번 움직여보면 계속해서 120프레임을 유지를 해주고, 다시 옵션에서 얘를 꺼보면 80프레임대로 다시 돌아오고요. 근데 사실 제가 이걸 프레임이라고 부르는 건 틀렸습니다. 이건 FPS예요. Frame per second, 1초당 프레임 수. 즉 지금 90프레임이에요 라고 하는 거는 1초에 90장을 GPU가 연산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프레임 생성은 그 90장 사이사이에 그럴듯하게 프레임들을 추가시키는 거예요. 일종의 이제 프레임 보관인 거죠. 그래서 프레임이 그냥 DLSS를 켠 것에 더해서 추가로 더 올라가는 겁니다. 이 숫자만 보면 대박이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프레임 생성은 켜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얘가 켜진 상태에서 이 DLSS 정도를 조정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이거 한번 GPU overclock을 해볼까? 제가 그 GPU overclock을 추천하진 않거든요. 한번 적당한 clock을 찾아가지고 적용을 시켜 볼게요. 일단 200에 1000. 오케이, 일단 잘 돌아갑니다. 2900MHz가 나올락 말락하고, 오케이, 일단 29,000점 확보했습니다. 오케이, 바로 다음 시기. 이번에는 250메가로. 아, 오류다. 이런 clock을 좀 낮춰볼게요. 자, 3차 시기 이번에는 230. 일단 정상적으로 돌아는 간 것 같은데 아까 화면이 한번 깜빡거렸거든요. 뭐 GPU 온도는 크게 다를 거 없이 70도 정도가 피크고요. 온도 뭐 괜찮게 잘 잡는 것 같은데? GPU clock은 2940메가, 10메가 요 정도를 꾸준히 유지를 해주네요. 혹시 모르니까 4차 시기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240으로 설정했어요. 이러면 이제 230이 최고 clock인 거죠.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냐? 바로 아이스크림 냉동고를 준비를 해야겠죠. 제가 이거 실제 가게에서 쓰던 걸 중고로 사왔어요. 그래서 여기가 좀 깨져 있고 상태가 <laughs> 뭐 썩 좋진 않긴 한데 전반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여기 그 무인 아이스크림점에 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현재 온도 설정할 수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24도까지 가거든요. 여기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실제 내부 온도 어떻게 찍히냐 보면 저기 <laughs> 이쪽에 안쪽은 마이너스 40도까지 찍힌다. 우와. 그리고 바닥이 마이너스 23도 정도 되고요. 이제 저쪽 끝에 좀 이제 갖다 놔야겠네, 붙여서.
그리고 반대쪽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쟤도 벽 쪽이 마이너스 40도 정도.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네요. 소모 전력은 300W 정도. 이 정도면 준수한 냉동고예요. 자, 그럼 이제 세팅 해보자. 아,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요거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쇽 하면 이거 빠진다? <laughs> 처음 알았어. 가장 차가운 부분이 저기였으니까 저쪽으로 가게 해서 얘를 안에다 넣고요. 아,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결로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뭐 바닥이나 아니면 천장이나, 이거 보시면 벌써 물 같은 거 맺혀 있죠. 요게 밑으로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서 띄워준 거라 보시면 되고, 메인보드를 안쪽에 요렇게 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픽 카드까지 이렇게 꽂아주면 이렇게 아주 깔끔한 세팅이 완성이 되는 거죠. 안쪽에 요렇게롬 다 넣어놨습니다. 파워는 이제 혹시 몰라가지고 밖으로 빼놨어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자, 일단 다행히도 전원은 잘 켜졌습니다. 한번 아이들 온도로 보자. 나 아이들 온도가 너무 궁금해. 와, GPU 온도가 20도 <laughs> 최소 온도가 19.7도예요. 오케이, 쿨링은 확실하게 되는구만. 그러면 CPU 온도도 볼까? 와, 24도. <laughs> 일단 아이들 온도는 확실하게 잡았어요. 그럼 역시 타임스파이 안 돌려볼 수가 없죠. 기대되는데? 자, 타임스파이 지금 GPU 온도 50도, CPU 온도는 32도입니다. 그리고 clock이 아까 순정 기준 여기서 2715 정도 나왔는데 조금 더 오르긴 했어요. 근데 52도 이게 계속 쭉쭉 오르긴 오르네. 일단 쭉 보고 있는데 GPU 온도가 그래도 50도대 후반에서 약간 이게 거의 60도를 찍을 만큼 올라는 갑니다. 자, 점수가 나왔고 순정 기준 점수가 <laughs> 200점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이게 저는 사실 그 throttling 개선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clock이 좀 더 boost clock이 오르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미 온도가 한 70도 밑이라서 throttling이 거의 안 걸린 상태다 보니까 아마 유효 clock 자체가 아까 15MHz 정도밖에 안 오른 게 아닐까 싶고요. 한번 clock을 보면 그렇네. 2730, 2730, 2730. 그렇네요. 이미 전에도 throttling이 거의 없는 상태였다 보니까 clock 자체는 비슷하게 나오네요. 잠깐만, 중간 점검. CPU 온도 23도까지 다시 내려갔고 GPU 온도 오케이, 25도까지 내려갔어. 즉 이 아이스크림 냉동고가 어느 정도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아까 세팅한 것과 똑같게 230메가 추가해가지고 오버클럭 똑같이 한번 돌려볼게요. 자, 과연 이번에는 clock의 차이가 있을지.
자, 일단 clock 2955 나옵니다. 2955. 일단 아까보다 살짝 더 높은 것 같은데? 그리고 온도도 이제 누적이 안 되고 다시 50도 후반으로 가고요. 자, 점수는 과연 29274. 뭐야? <laughs> 큰 차이가 없다. 아까 점수 여기에 나가고 있을 텐데 점수가 똑같네요. <laughs> 자, clock 보자. clock은 똑같이 터졌을라나? 아까 2910이 뒤쪽에 있었거든요. 아, clock은 조금 더 잘 쳐진다. 아니네. 그렇네. clock이 지금 보면 아까는 2910이 후반부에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좀 처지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보시면 후반까지 2955가 나오기도 하고 2925, 2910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바로 2915까지 회복을 해요. 아니 근데 이게 아까보다 뭔가 조금 더 녹은 것 같다잉? 여기 뭔가 성에 같은 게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 다 녹았죠, 열 때문에. 이게 지금 보온이 제대로 안 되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일단 가장 안쪽이 마이너스 32도, 4도, 아까는 마이너스 40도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더 올라간 느낌. 그래서 생각보다 이 컴프레서 성능이 굉장히 좋은데, 제가 또 하나 아이디어 떠오른 게 지금 옆이 놀잖아요. 근데 옆에 저기 벽도 마이너스 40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에 있는 냉기를 바람을 불어서 이쪽으로 옮기면 어떨까 싶거든요. 이 서큘레이터로 바람을 보내버리는 거예요. 괜찮죠? 요렇게 넣어서 이렇게 놓으니까 오, 여기도 바람이 느껴져. 자, 요거를 약간 그래픽카드 쪽으로 옮겨놔야겠다. 아, 이제 냉기를 바로 머금어서 오케이. 저 바람 방향을 살짝 그래픽카드 쪽으로 해놨으니까 아마 온도가 조금 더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타임스파이. 아, 내가 이러니까 600시간을 한다니까? 아, 이게 좀 아쉽다. 효과가 크게 없네요. 마찬가지로 59도, 50도대 후반을 찍고 있습니다. 요게, 저 코어까지 바로 바람이 전달이 안 되니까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 자, 그럼 시네벤치 한번 확인해 볼게요. CPU 온도는 62도, 아까는 80도였거든요. 20도 정도가 내려갔습니다. 요것도 어느 정도 일단 효과가 있어요. clock도 이제 아까 4.575였는데 지금 all core 4.7로 라이젠 PBO가 알아서 clock을 조금씩 더 터트려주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혹시 몰라서 배그 벤치마크 한번 돌려봤는데 요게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일단 GPU는 계속해서 15MHz 정도 차이가 있고요. CPU는 차이가 좀 더 있어요. 200MHz 정도. 근데 이게 사실 <laughs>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라 가지고 프레임에 그렇게 직접적인 영향까지는 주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냉동고를 활용해서 성능을 좀 더 끌어올려보자 도전을 해봤는데, 이 지난번 냉장고보다 크니까 확실히 쿨링이 잘 되고 생각보다 <laughs> 잘 돼서 좀 놀랐어요. 얘 전력이 300W급이었잖아요. 다음에는 좀 더 높은 급 가져와서 한번 해볼게요. 그 참치 냉동고는 마이너스 55도까지 내려간다던데 이거 한번 사볼까? 혹시 집에 아이스크림 냉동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시 봅시다.